다시 숨겨서 집까지 가야 돼. 배를 들고.
뛰지 말아봐.
여기서 뛰어도 돼. 이쪽.
이쪽은 뭐야?
이쪽은 안 될 텐데. 약 걸려, 일단은.
내가 먼저 어그로를 끌고 갈까? 뛰지 마라. 안 뛰어도 나는 거야, 소리?
아니, 아니.
봤다, 봤다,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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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멈춰. 죽였어. 아저씨 내가 괴롭히고, 아!
아저씨 토마토에 환장하는 거 아니야?
토마토 더.
펜만, 펜만.
팻말 해도 아저씨가 어그로가 더 끌을 것 같거든, 그거에. 토마토를 가져가서 멀리 보낼까? 응. 와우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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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아니다, 아니, 아니, 아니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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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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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아, 뛰어! 뛰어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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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, 아.
뛰어, 뛰어, 뛰어. 도랑으로 뛰어.
도랑이 막혔어. 도랑이 막혔어. 뭐야.
다시, 다시. 하고, 다음에 코인. 하고, 여기, 이 남자 집으로 다시.
어,
아, 배를 들면 막힌다, 길이. 그래서, 아, 그럼 이쪽으로 가야 돼. 아니야. 위쪽으로 가야 돼, 위쪽으로. 여기 막혀 있어. 여기, 아까 그 역순으로 가야 된대. 얘 여기다 배를 버려. 그럼 이따 받아. 이따가 그,
어떻게.
고래밥 오.
저기 있는 것 같아. Invisible.
그래, 막아놨나 보다. 가자. 그냥 뛰지 말아봐. 저기 문을 닫은 중. 여기 문을 닫아놨는데?
어떻게 하지? 망했는데? 저기서 딴 길 한번 찾아보자.
아, 이거 그냥 그쪽으로 가. 그쪽으로 가면 있다는데, 길이? 이쪽으로 가래.
헐.
좀만 들어와 봐. 너 때문에 안 가잖아, 형이.
아주머니 있어서 그래.
괜찮아.
어떻게 하게?
여기 길 있지 않아?
야야야야야야야야야!
아니야, 어쩔 수 없잖아.
다시 돌아와. 거기로 가는 거 맞아?
이거 배를 여기다 버리고 가래.
막혀있는데?
그래서 이 여기 있는 사람이 저랬는데 안에서 버리고 나오래.
안에서 버리라고?
어, 그 아까 우리 그 컵 버린 데처럼 안에서 버리던가 아니면 여기로 버리던가.
근데 막혀있는데 어떻게 버려?
그러니까 안에서.
여기서?
어, 거기서 울타리에서 버리래.
응.
내가 때려. 어디 올라갈 거야, 내가.
응. 됐다, 방금. 한 번만.
내가 하던 건데 내가 해야 돼.
아이씨.
어, 진짜. 거기로 돌아가?
여기로.
어디로? 왼쪽 아래?
여기.
거기 맞아?
모르겠는데?
왼쪽 아래 한번 가.
막혀있잖아. 마을 쪽으로 가야 되는데.
마을은 그럼 여기 오른쪽 아래.
마을 이쪽이야.
근데 마을 막혀있잖아, 그 차로.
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지.
오른쪽 아래 한번 가보자.
아, 맞다. 아까 그 정원 있는 여자 집 가네. 책상 표시래, 책상. 여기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냐? 이렇게. 어이구. 아, 여기 열려있다.
음. 마지막까지 세벼.
물 틀어.
왜 물 틀어?
그냥 들었어. 여기로 종이 왔어. 여기 강타가 누가?
이미 그거 낸 거 같은데? 저기로 간 거 같은데, 이미?
그래? 그 빨리 간다고? 어, 그랬을 것 같긴 하다. 집으로 들어.
여기가 집이야?
아니, 반대편.
헤이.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끝났어.
이게 끝이야?
<laughs> 개허문.
어이가 없네.
어, 나 하나만, 세 개만 먹었어.
응.
이제 할 게임이 없어.